겨울 남성복 핵심 소재 자켓 코트류는 울, 캐시미어, 울 혼방, 부피류가 크지 않은 자켓류는 울, 가볍고 따뜻하게 입고 싶다면 울, 캐시미어 혼방, 가볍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좋아하신다면 캐시미어, 가벼우면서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울 혼방 소재 추천드립니다. 니트류는 울, 특히 메리노 울이나 캐시울이면 더 부드러운 촉감을 즐기실 수 있고 울 혼방 소재 중 아크릴이 많이 함유된 니트는 보풀이 많이 생기니 주의하세요. 다운 패딩이 너무 볼륨이 커서 부담스럽다면 슬림하면서 따뜻하게 스타일 내기 좋은 충전재인 신슐레이터 추천드립니다. 유행 타지 않은 클래식 무드를 즐기고 싶다면 헤링본 트위드, 부드럽고 포근한 셔츠를 찾으신다면 플란넬 셔츠, 겨울 필수 팬츠는 코듀로이와 몰스킨 소재 팬츠입니다. 몰스킨은 내구성이 강하고 따뜻하고 표면은 벨벳처럼 매끈하고 고급스러워서 캐주얼, 포멀, 범용성이 좋아 출근룩 코디에도 좋습니다.